안녕하세요. 닥터MBC 목서윤입니다. 최근 평소와 다르게 심장이 뛰는 게 이상하게 느껴지거나 별다른 이유 없이 자주 가슴이 답답하고 또 어지러웠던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부정맥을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 부정맥은 거의 자각하지 못하는 정도부터 경미한 가슴 두근거림, 가슴 통증, 그리고 사망에 이르는 다양한 증상을 나타내지만 일시적이라고 생각해서 방치하는 경우가 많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원광대병원 순환기내과 김남호 교수와 함께 부정맥과 돌연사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장의 건강을 위협하는 부정맥, 적절한 응급처치와 빠른 치료가 중요합니다. 순환기내과 전문의 김남호 교수와 함께 부정맥과 돌연사에 대해 자세히 알아봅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주제가 부정맥인데요. 먼저 부정맥이 뭔가요?
글쎄, 먼저 그러기 위해서는 심장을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예.
대개 이제 저희들 심장을 이야기할 때 자기 주먹만하다고 표현을 하는데 이 심장이 우리 몸의 일종의 펌프입니다. 그래서 이 심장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게 되면서 우리 온몸의 혈액순환을 도와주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심장이 특징적으로 이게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본인 스스로 뛰고 있는데 이 본인 스스로 뛰기 위해서는 심장 내에서 전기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전기가 만들어지는 발전소가 있고요.
네.
거기서 만들어진 전기가 또 전달되는 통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 중에 이제 이상이 생기는 건데 소위 말하면 발전소에서 전기가 잘못 만들어지거나 아니면 전기가 너무 빠르게 만들어지거나 때에 따라서는 만들어진 전기가 전도되는 그 통로에 이상이 있어서 잘못 전달되거나 이런 경우에 이제 우리가 맥박이 빨라지기도 하고 느려지기도 하고 때에 따라서 맥박이 불규칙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를 저희들이 부정맥이라고 표현합니다.
네. 그러면 부정맥은 어떤 증상을 보이나요?
가장 흔하게 내가 느끼는 자각 증상은 두근거림일 겁니다. 그렇지만 이런 어떤 그 부정맥의 종류와 그다음에 심장의 어떤 구조적 이상의 그 상황에 따라서는 증상을 전혀 못 느끼는 경우부터 시작해서 두근거림, 호흡곤란, 흉통, 때에 따라서는 실신 및 돌연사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증상이 참 다양한데요.
네.
그런데 이 심장박동이 비정상적으로 빨라지거나 느려지기도 한다고 하셨는데 이런 증상에 따라 부정맥의 종류가 나뉘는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그 부정맥은 대개 우리가 사람의 맥은 1분에 한 60번에서 100번 정도 뛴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분에 100회 이상 뛰는 빈맥성 부정맥이 있고요. 그다음에 1분에 60회 미만 뛰는 경우를 서맥성 부정맥, 또는 규칙적으로 뛰어야 되는 이런 맥박이 한 번씩 빠져나가게 되는 기외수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신이 부정맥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는 자가진단법이 있나요?
가장 쉬운 방법은 내가 증상이 있을 때 내 스스로 맥을 만져보는 것이 되겠습니다.
네.
맥을 만지는 방법은 대개 이렇게 손목에 있는 바깥쪽에 대개 다른 쪽 손의 어떤 두 번째, 한 세 번째 손가락 정도로 엄지손가락 쪽을 쭉 따라가다 보면 여기 맥이 느껴지는데요.
네.
이 느껴지는 맥박을 보면서 내가 두근거림이 있다든가 이럴 때 만져보면서 이게 맥이 너무 빠르진 않은지, 너무 느리진 않은지, 또는 맥이 한 번씩 빠지진 않은지 이것과 서로 연관성을 지어본다면 가장 쉽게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렇게 확인을 해서 이런 두근거림이 느껴진다면 아무래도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병원에서 진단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역시 마찬가지로 심장에서 만들어진 전기 현상으로 표현을 했는데요. 그 전기 현상을 기록하는 게 바로 심전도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그 환자가 증상이 있을 때 나타난 그 우리 몸에 나타나는 전기적인 현상을 심전도를 통해서 기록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부정맥이 항상 나타난 게 아니라 잠깐 일시적으로 나타났다가 또 사라지는 이와 같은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대개 이제 병원 가서 환자분들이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검사를 다 했는데 나는 이상이 없다.
예.
그런데 내가 부정맥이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래서 저희들이 그런 일시적으로 나타난 경우에는 우리가 순간적인 검사한 것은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요. 필요에 따라서는 하루 동안 24시간 동안 기록하는 심전도를 하기도 하고, 때에 따라서는 내가 갖고 다니는 심전도가 있습니다.
예.
그러다가 내가 증상이 나타나는 그 순간에 내가 직접 기록하는 활동성 심전도 등도 있고요. 때에 따라서는 병원에 입원을 하셔가지고 심장 내의 그런 비정상적인 전기적 흐름을 직접 기록을 해서 보는 게 있습니다.
네.
그거 보고 저희들 심장 전기 생리검사라고 표현하는데, 이 같은 생리검사들을 통해서 우리가 찾아내고 찾아내어진다면 부정맥을 정확하게 진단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앞서 부정맥 종류에 서맥, 빈맥, 그리고 기외수축이 있다고 하셨는데요.
네.
종류에 따라 치료법도 다른가요?
다릅니다.
네.
맥이 느린 경우에는 저희들이 보니까 이게 나이를 먹어가면서 또 아니면 퇴행성 변화에 의해서 맥이 느려지는 것도 있지만 상당히 많은 경우는 병원에서 복용하는 약물이라든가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아.
특히 이제 고혈압 약물들을 많이 드시잖아요.
네.
그 약물이 맥을 느리게 하는데 그런 경우라면 약을 바꿔주면 저절로 좋아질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특별한 치료를 하지 않지만 내가 어떤 그런 원인이 없이 발생한 서맥성 부정맥, 그리고 그게 증상이 같이 동반되어진다면 그때는 약물 치료가 하는 게 아니라 맥박을 뛰게 해주는 보조 장치를 몸에 삽입을 해야 됩니다.
예.
그거 뭐 인공 심박 조율기라 하는데요.
아.
그렇게 해서 저희들이 치료를 할 수가 있고, 맥이 빨라지는 경우는 1차적으로는 맥이 너무 빠르면 심장 기능에 장애가 오거든요. 그래서 그 심장 기능 장애를 조절하기 위해서 먼저 맥박 빠른 맥을 조절을 하는 약물적인 치료가 진행이 되고요.
네.
그리고 나중에 맥이 어느 정도 조절이 된다면 우리가 이것을 약으로, 장기적으로 약으로 치료할 건지 아니면 전극 도자 절제술에서 심장 내에서 나오는 그 비정상적인 전기 신호를 찾아서 이를 파괴하는 겁니다. 이와 같은 치료를 할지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간헐적으로 심장박동이 이렇게 달라지는 그 기외수축은 어떻게 치료하나요?
그 기외수축이 실은 가장 많습니다.
가장 흔한가요?
저희들이 해보면 한 두 사람 중에 한 명꼴로도 나타난다고 하거든요.
아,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실은 증상을 못 느끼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런 기외수축은 그 생활 환경과 관련됩니다. 대개는 과도한 음주, 그 다음에 어떤 카페인의 과도한 섭취, 그 다음에 어떤 정신적인 육체적인 피로감, 이런 것들에 의해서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나고 또 악화되고 하기 때문에요. 첫째로는 이런 환경을 조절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음,
그리고 실은 이 자체 기외수축은 대개는 돌연사라든가 급사와 큰 상관관계가 없거든요.
예.
그래서 안심하고 실은 이런 증상이 있다 하더라도 나는 큰 문제가 없다.
네.
그러니까 안심하는 것이 더 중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이 부정맥이 돌연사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네.
어떤 걸 돌연사라고 하는 건가요?
대개 이제 돌연사를 하는 것은 이게 어떤 증상이 나타난 지 1시간 이내에 심정지가 일어나는 겁니다.
네.
대개 옛날 저희들 어르신들 중에 그 인사 중 이런 거 있었잖아요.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예, 예.
지금 생각해 보면 실은 그 시절에 주무시다가 많이 좀 돌아가셨다는 <laughs> 이야기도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렇네요.
그래서 이런 어떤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상태에서 급작스럽게 돌아가시는 심정지가 일어나는 현상들인데요. 대개 이런 심정지가 일어나는 이러한 어떤 질환들은 대개가 관상동맥 질환하고 관련됩니다.
네.
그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증을 갖고 있는 사람한테서 부정맥이 발생을 하고요. 이 부정맥이 발생하면서 심정지가 일어나는 현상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관상동맥 질환이 의심되고 하는 환자들은 우리가 적극적으로 병을 찾아서 이러한 어떤 돌연사를 예방하는데 우리가 차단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 그게 아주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돌연사의 경고 증상이 있나요?
대개 이게 돌연사를 하면은 저희들이 어떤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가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 즉각적인 처치가 이루어져서 그중에서 소생하신 분들이 있으세요.
네.
그러면 이제 그 소생하신 분들한테 여쭤봤더니 그 중에 한 과반수는 증상이 있었답니다. 어떤 증상들이 있었냐면 가슴의 통증, 또는 어떤 답답함, 이런 증상들이 가슴 한가운데서 발생을 한다든가 아니면 이러한 증상들이 어깨나 등이나 이런 쪽으로 방사통이 같이 있고 때에 따라서는 호흡곤란이라든가 식은땀 이런 증상들이 있었는데 실은 대부분 무시했다는 거죠.
네. 예.
그러다가 갑작스럽게 생명을 잃게 되는 이런 경우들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 이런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혼자 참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예, 예.
가까운 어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좋겠습니다.
예, 당연히 그럴 것 같은데요.
네.
그럼 이런 증상이 나타났을 때요, 응급처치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돌연사는 우리 주위에서 흔하게 발생할 수 있어요.
예.
저희들이 그 질병관리본부 자료를 보면 2010년도에 보면은 인구 10만 명당 평균치 한 44명 정도 발생했다고 합니다.
아.
저희 전라북도 인구를 한 190만을 쳐도 1년이면 한 800에서 900명 정도가 이러한 돌연사가 심정지에 일어날 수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예.
그래서 저희 주위에 흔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되면 해야 될 첫 번째 일은 최대한 빨리 119에 신고를 하고 그리고 즉각적인 심폐소생술과 같은 응급처치가 들어가야 됩니다.
예.
대개 저희들 골든타임, 골든타임 하잖아요, 최근에.
예.
근데 심장이 정지되면은 결국 저산소증에 의해서 결국 뇌가 문제가 되는데요. 거기에 골든타임은 3 내지 5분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119 하면서 요새는 어떤 심장 마사지 같은 응급처치를 하고 그리고 그런 어떤 전문가 팀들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겠습니다.
네, 역시 골든타임 안에 치료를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맞습니다. 네.
부정맥과 돌연사를 그럼 예방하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지금 심장이 건강한 사람한테 돌연사가 발생한 경우는 많지 않고요.
예.
대개는 심장에 병들어 있는 사람, 그중에서도 관상동맥 질환이 가장 많은 원인이라고 저희들이 이야기를 하니까요.
예.
관상동맥 질환은 결국 동맥경화성 질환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동맥경화성 질환들을 예방하는 건데 동맥경화는 어떻게 생기냐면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들, 그리고 어떤 담배, 흡연, 그다음에 어떤 운동 부족, 비만 같은 이런 생활 관련 습관들, 이런 것들이 서로 연관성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내가 돌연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은 만성 질환이 있으면 관리를 잘해야 되고요. 그냥 생활 환경을 조절해 하셔야 됩니다.
예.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순환기 내과 전문의 김남호 교수와 함께 부정맥과 돌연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교수님.
네, 감사합니다.
네.
한 2, 3주 전부터 이 세 번째 손가락 쪽에 뭐가 만져지고요. 사용하는데 뭐가 딱딱 걸리면 통증이 엄청 심하더라고요.
가사일과 육아일을 하는 주부, 그림을 그리거나 악기를 다루는 예술가, 혹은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는 사람처럼 손 사용이 많은 사람들에게 손가락 통증은 흔한 일입니다. 또 최근에는 스마트폰 사용 인구가 늘어나면서 손질환 발생률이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수병원 조형진 부원장과 함께 현대인에게 많이 발생하는 손가락 질환인 방아쇠 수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치는 손가락 통증, 적절한 휴식과 초기 치료가 빠른 회복의 지름길입니다. 정형외과 전문의 조형진 부원장과 함께 방아쇠 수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부원장님. 네. 오늘 주제가 방아쇠 수지인데요. 이름이 좀 독특합니다. 이게 어떤 질환이죠?
방아쇠 수지란 손가락을 굽히는 힘줄이 반복적인 자극에 의해 붙거나 힘줄이 지나가는 통로가 좁아지면서 힘줄의 운동이 원활하지 못하여 통증이 유발되는 질환을 말합니다. 손가락을 펴고 구부리는 과정에서 두꺼워진 힘줄이 좁아진 힘줄 통로를 통과할 때 자연스럽지 못하고 걸리는 느낌이 있고, 이 느낌이 총을 쏠 때 방아쇠에 힘이 가해지다 풀리는 느낌과 유사하여 방아쇠 손가락이라고 합니다. 걸리는 느낌만 나는 경우부터 손가락을 움직이지 못할 정도의 잠김까지 다양한 증상이 있습니다. 방아쇠 수지는 정형외과에서 매우 흔한 질환으로 40대 이상 중년 여성의 세 번째 그리고 엄지손가락에 많이 발생합니다.
네.
소아에 생긴 방아쇠 무지는 성인들의 경우와는 약간 다릅니다. 대부분 선천적인 원인에 의한 것이고 인대 주변에 성인과 달리 염증이 없으며 치료하지 않아도 30% 정도에서 저절로 좋아지기 때문에 보통 36개월까지 기다렸다가 수술을 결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소아의 경우에는 선천적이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성인의 경우에는 방아쇠 수지가 생기는 원인이 뭔가요?
대개 특정한 원인을 발견할 수 없는 경우가 많다고 알려져 있으나 환자의 대부분은 손가락을 구부리는 일을 많이 하시는 분이 많으시고 운전대 등 장시간 손에 쥐는 직업이나 골프 등 라켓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에서 발생합니다. 또한 당뇨병, 통풍, 그다음에 류마티스 관절염, 결절종 등에 의해서 2차성 방아쇠 수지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방아쇠 수지가 발생하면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죠?
환자들은 주로 손바닥 쪽 손가락이 시작되는 부위 통증과 만져보았을 때 혹이 있다거나 손가락 운동 시 걸리는 증상으로 내원을 합니다. 이 부위를 손등 쪽으로 지그시 눌러보면 되게 심한 통증을 호소하고 손가락 운동을 시키면 걸리는 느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병원을 찾아가서 전문의한테 진단을 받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방아쇠 수지의 진단은 어떻게 이루어지죠?
진단은 그 환자가 호소하는 증상인 통증과 혹, 그리고 손가락 운동 시 걸리는 느낌, 그리고 또 의사가 만져보았을 때 그 환자가 느끼는 통증, 그다음에 혹, 그다음에 또 걸리는 느낌 등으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진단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보통 진찰만으로 진단할 수 있으나 경우에 따라서는 초음파나 MRI를 통해 힘줄과 힘줄 통로의 비대나 주변의 삼출을 통해 진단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치료는 쉬면서 지켜보는 것만으로 좋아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보통 소염 진통제를 사용하면 증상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국소 마취제와 함께 스테로이드 주사를 병변에 사용하면 단기적으로 치료 효과가 좋지만 주변 피부의 탈색, 피하 지방의 위축, 그리고 힘줄의 파열 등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반복 시술은 피해야 합니다. 방아쇠 수지는 수술이 간단하고 수술 회복도 빠르고 환자 만족도 또한 높아서 수술적 치료가 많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수술 치료라고 하면 그래도 대부분 걱정이 조금 앞설 것 같은데요. 수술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우선 수술 치료 적응은 앞서 말했던 스테로이드 주입으로 효과가 만족스럽지 않거나 그다음에 치료에도 반응 안 하고 재발한 경우, 그다음에 증상이 3개월 이상 지속되는 경우, 그다음에 손가락 잠김 현상이 있어서 굽혀지거나 펴지지 않는 경우에 실시합니다. 수술할 때 손가락 병변에 국소 마취를 하고 1cm 정도의 피부 절개를 한 뒤 힘줄이 눌리는 부위를 절개의 길을 넓혀주고 염증이 있을 때는 염증 제거술을 함께 시행합니다. 최근에는 전용 수술 기구 등이 개발이 되어 작은 절개로 수술이 가능하고 수술할 때 감염이나 신경 손상 등이 드물게 생길 수 있으나 실제로는 거의 발생하는 일이 거의 없고 수술 직후부터 손가락 운동은 가능합니다.
수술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리나요?
수술은 빠르면 5분 정도 걸립니다.
굉장히 간단한 수술인 것 같네요.
정형외과에서 가장 간단한 수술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군요. 그러면은요, 이 방아쇠 수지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마지막으로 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정형외과 영역에서 특히 손가락 부분의 통증은 1차적으로 우리 몸의 보호 내지 경고장치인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손을 과하게 사용할 때 통증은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필연적으로 유발이 되므로 통증이 생기면 이걸 참아내야 하는 불필요한 것을 인식하지 마시고 증상의 초기에 적절한 휴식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는 것도 중요하다고 판단됩니다. 만약에 3시간 일을 해야 한다면 시간을 3시간 20분으로 늘리고 중간중간에 10분씩 휴식 시간을 갖는 것도 중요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정형외과 전문의 조형진 부원장과 함께 방아쇠 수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부원장님. 여러분은 식사할 때 국부터 드시나요? 아니면 밥부터 드시나요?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고 위에 부담을 덜 주기 위해서는 국이나 찌개를 먼저 먹고 그 다음은 채소, 반찬, 밥 순으로 먹는 게 좋다고 합니다. 따뜻한 국물이 소화 흡수를 돕기 때문에 국이나 찌개를 먼저 먹는 것이 좋고요. 콩이나 고기, 계란 같은 단백질을 먼저 섭취하면 위장에 부담이 갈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국물과 채소를 먼저 먹은 후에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또 탄수화물을 마지막에 섭취하는 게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는 데 좋다고 하니까요. 국, 채소, 반찬, 밥 이 순서 기억하셔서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